안녕하세요, 까바아줌마입니다. 네, 반가워요. 아니 오늘은 환수를 해야 되거든요. 지금 밀렸어요. 9일째 지금 못하고 있어요. 이거랑 저 플라밍고 어항 지금 9일째 됐어요. 9일째 못하고 있거든요. 환수를 너무 시간이 없어가지고 큰일 났어요. 아들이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니까 시간이 없어가지고 피곤해서 이제 환수 수이색구로 환수를 물을 빼준 다음에 제가 제 구독자님 중에 이성재님이라고 계시거든요. 그분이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제가 이제 환수를 할 때 물을 채워줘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 보였나 봐요. 진짜 힘들어요, 진짜. 근데 이제 물을 채울 때 쉽게 수중펌프, 에어펌프를 수중펌프 이거 저렴한 거, 엄청 저렴한 거를 샀거든요. 8,000원인가? 8,000 얼마인가? 택배까지 한 10,000원 들었나 봐. 이거를 수중펌프를 샀거든요. 20와트짜리로 샀어요. 일부러 센 걸로. 약하게 할 수 있다던데? 근데 왜 강력 조절기가 없지? 아, 나 어떡해. 어떡해. 막 팍팍팍 나오는 거 아니야? 어떡하지? 일단은 해볼 건데 이거 조절기 있다고 했거든요? 와, 이거 사기다. 어떡하지? 한번 해볼게요. 아니, 일단은 해볼 건데, 그래서 이거 브로와 에어호스까지 샀거든요. 그거 사면 된다고 해가지고 샀는데 이게 이제 겉으로 끼는 게 아니라 이게 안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꽉 끼면 될 거. 일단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무서워요. 한번 해보고. 아니 근데 이거 강력 조절기 있다고 했는데 속았나 봐요. 어떡하지? 어떻게 된 거지? 아, 큰일 났다. 한번 해볼게요. 이거 너무 세면은 안 될 것 같은데. 해볼게요. 그러지 마라이. 아, 왜 이래? 뭐?
네, 물을 다 뺐어요. 그래서 이제 저 펌프로 물을 한번 채워보러 갈게요. 에어호스도 다 닦아왔어요. 이것도 닦고. 근데 문제는 조절기가 없어요. 세기 조절기가 없어요. 아, 불안한데? <laughs> 저도 한번 해볼게요. 이제 전기를 꽂고 한번 해볼게요. 물이 뜨진 않잖아. 코드를 꽂고. 아, 이거 그러면 뾱뾱이도 필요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아니, 아무래도 이 타일, 이게 뭐라 그러지? 전기 타일 이거 있잖아요. 이거 뾱뾱이 연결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뾱뾱이 보시면 뾱뾱이 연결해가지고 이거를 연결을 해서 한번 해볼게요. 고양이 털 그냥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빛난다. 이거 너무 심한데? 깜짝이야. 물이 볼게요. 잘 나오는지. 잘 나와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아하, 우와. 와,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자. 금방 채워지겠는데? 뿅뿅이가 신의 한 수다, 뿅뿅이가. 그렇죠? 어? 아, 빨리 하고 일찍 자야지. 이성재님 고마워요. 진짜 고맙다. 20와트로 사긴 잘했어요. 그렇게 수압이 막 세진 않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물줄기 보이세요? 이렇게 이 정도 떨어져요. 괜찮죠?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진짜 이성재님 너무 감사해요. 어? 아, 이게 진짜 금방 채워져요. 벌써 이만큼 찼어요. 오늘 좀 물 좀 많이 뺐거든요. 9일 만에 환수하는 거라서 좀 많이 빼려고 해요. 한 40% 정도 빼고 있거든요. 빼고 지금 채운 중. 와, 이거 진짜 대박. <laughs> 오늘은 기분 좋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아휴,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Good night. <laughs>